네, 어깨동무 파크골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산저산 조선팔도 다 돌아다니면서 놀고 다니는 한량 오마이 갓주한 조주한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깨동무 파크골프 출연자 권혁입니다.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파크골프로 공중파 진출까지 한 파크골프 연아쌤 남연아입니다.
어깨동무 파크골프에 출연했던 손영훈 한의사입니다.
드디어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2024년 우리 어깨동무 파크골프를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한 파크골프 덕분에 우리 어깨동무 파크골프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즐겁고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어깨동무 파크골프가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뿌듯하고 보람이 있었습니다.
파크골프라는 스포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짐으로써 파크골프의 저변 확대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정말 출연자로서 저도 뿌듯한데요.
2025년에도 어깨동무에는 정말 알차고 유익하고 다양한 콘텐츠들을 준비해 두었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과 관심을 보내주신 덕분에 어깨동무 파크골프가 구독자 1만 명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얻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어깨동무 파크골프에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영상에 응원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중 5분을 추첨해서 저희가 파크골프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파크골프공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한 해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만수무강 만사형통 모든 일이 다 잘 되시길 제가 바라고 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025년 올해도 더 많은 이벤트와 여러분들을 위한 신규 프로그램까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그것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도 건강하시고 파크골프도 열심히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올해 어깨동무 파크골프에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에 마구마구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실 거죠? 올해도 어깨동무 파크골프와 행복한 여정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깨동무 파크골프 화이팅!